아, 존나 하기 싫다. 멋이 밀링은 꼭 사고만 나다 돈 벌어가지고 씨. 그냥 찍어놓고 다음에는 좀 빨리 생각해봐야겠구만. 자, 처음부터 이걸로 갈 거야. 아, 괜히 잔머리 피웠다가. 구멍이 관통돼야 되니까 블럭 하나 놓고, 고정해야 되니까 자석 놓고, 스토퍼 없으니까 스토퍼 하나 놓고, 드릴이 떨잖아. 떠니까 여, 여기 받쳐줘야 될 거 아니야. 드릴 받쳐주는 거 하나 놓고, 그 다음에 눌러야 되는데 여기 누르면 안 되잖아. 같이 여기 잡아줘야 되니까 여기 놓고, 나도 여기 놓고. 잠깐만. 어디 보자. 잘 됐네. 여기에 뚫릴 거거든. 씨. 아, 밀링 사야 돼, 밀링.